세종의사당 설치를 위한 국회법 개정안 심사에 나선 국회 운영위원회 운영개선소위, 민주당 홍성국, 박완주 의원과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이 제출한 여야 3개 법안을 병합 심리하기로 했지만 계속 심사 안건으로 미뤄졌습니다. 민주당은 회의에서 법안 단일안 처리를 강력히 주장한 반면 국민의힘은 위헌 소지 등 법률적 문제 검토와 당론 수렴 등을 들어 추후 논의를 이어가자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치권에서는 국민의힘이 원내대표 교체 시기와 겹치면서 결정을 차기 원내대표단으로 미룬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세종의사당 설치 법안 처리가 다음 달로 연기된 가운데 박병석 국회의장과 민주당은 상반기 내 법안 처리 의지를 재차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회 사무처와 또 행복도시건설청, 우리 시 실무적으로 협의를 잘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국회법이 개정되는 대로 바로 설계 공모에 착수할 수 있도록.
하지만 국민의힘 새 원내대표단 역시 미온적인 태도를 보일 경우 동력을 잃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특히 국민의힘이 국회의사당 설계비 증액은 합의해주고도 집행의 근거가 되는 법안 처리는 미루면서 이중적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임홍렬입니다.